안녕하세요, 해축몬입니다. 2025년 3월 18일 화요일 해외축구 가십입니다. 1. 리버풀은 여름 이적 전에 뉴캐슬의 스웨덴 스트라이커 알렉산더 이사크와 그에 가까운 사람들과 접촉했다고 합니다. 2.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아스톤 빌라에서 임대 생활을 하고 있는 스트라이커 마커스 래시포드에 대한 요구 가격을 올렸다고 합니다. 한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아인트라흐트 프랑크푸르트의 프랑스 공격수 우고 에키티케와 RB 라이프치히의 슬로베니아 공격수 벤자민 세슈코를 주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3. 울버햄튼은 리버풀의 포르투갈 공격수 디오구 조타의 상황을 면밀히 주시하고 있으며 올 여름 다시 데려오기 위한 움직임을 저울질하고 있다고 합니다. 4. 본머스는 올 여름 리버풀의 아일랜드 골키퍼 퀴빈 켈레허를 영입하기 위한 경쟁을 이길 수 있다고 확신하고 있다고 합니다. 5. AC 밀란은 현재 임대 중인 맨체스터 시티의 잉글랜드 수비수 카일 워커를 영구 영입할 예정이지만 첼시의 포르투갈 공격수 주앙 펠릭스는 영입하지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6. 리버풀은 올 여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아르헨티나 공격수 훌리안 알바레스와 RB 라이프치히의 네덜란드 미드필더 사비 시몬스, 인터 밀란의 이탈리아 수비수 알레산드로 바스토니를 영입하기 위해 2억 5천만 파운드 이상을 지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7. 리버풀은 바이엘 레버쿠젠의 네덜란드 라이트백 제레미 프림퐁을 주시하고 있는 구단 중 하나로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의 잠재적인 대체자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8. 맨체스터 시티, 리버풀, 첼시, 아스널은 모두 리버 플레이트의 아르헨티나 윙어 프랑코 마스탄투오노를 주시하고 있으며 그는 약 3,500만 파운드의 방출 조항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상 해외 축구 가쉽 해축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